안녕하세요, 민물고기 연구소입니다. 자, 뭐 민물고기 연구소 타이틀 걸고 맨날 땡처리 추천합니다. 예. 자, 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은, 어, 낚시 관련 팁은 제가 요즘 뭐 자주 찍질 않다 보니까, 자, 어제 같은 경우 보름달은 아닙니다. 보름달은 아니지만은 이제 달이 꺾여가는, 예, 보름달에서 한 며칠 지났죠. 그래도 뭐 여전히 하늘을 바라보면은 언뜻 보면 보름달입니다. 예. 자, 어제같이 보름달, 예, 그리고 비는 이제 지나서 이제 비가 내리는 효과는 보기 어려운 날이고요. 예. 자, 어제 같은 경우 개인적으로 뭐, 뭐 민물장어 낚시, 예, 제가 꽁트를 만들었지만 뭐 민물장어 낚시를 했는데, 예, 민물장어를 잡았습니다. 예. 달이 환하게 비치는 그것도 이제 보통 뭐 새벽, 예, 제가 자주 출조하는 뭐 한 시, 두 시. 예. 자, 낚일, 낚일은 뭐 제, 저라서 낚는 게 아니고요. 예, 낚일 분한테는 낚이고, 또 비가 오고 아무리 좋은 날 뭐 지인분은 또 출조해가지고, 예, 삼 일 연속 꽝을 쳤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뭐 조항이라는 게, 어, 고기 마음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예. 그렇죠. 뭐 확실한 거는 민물 낚시에 있어가지고 보름달은, 예, 쥐약입니다. 쥐약. 예, 원래 뭐 아시는 분들은 뭐 잘 아실 거고요. 예, 바다 낚시에 있어가지고 보름달은 이제 뭐 우리가 물때를 가늠하는 지표로 보지만은, 예, 이 민물 낚시에 있어가지고 보름달이 환하게 떠 있는 거는, 예, 낚시가 잘 안 된다는 걸 일단 기본 참고하시고요. 그래도 낚일 녀석은 낚인다는 거. 예, 서두가 길었습니다. 죄송합니다. 자, 앞에 보시는 자켓, 자, 어제 같은 날 정말 좋았습니다. 예, 어제 같은 날. 어제 같은 날 해야죠. 자꾸 오늘 새벽에 출조했는데 자꾸 제가 어제라고 하는데 오늘 새벽, 예, 오늘 새벽 노지에 혹시 계셨던 분들, 예, 혹시 있습니까? 예, 노지에서 낚시를 하셨다든지 아니면은 밤에, 예, 노지에서 뭐 등산, 캠핑, 뭐 야외 혹시 밤에 계셨던 분들, 상당히 추웠습니다. 예, 낮에는 뭐 여름, 예, 낮에는 여름이죠. 뭐 낮에는 뭐 초여름입니다. 해가 지고 한 두세 시간 지나면은, 예, 또 뭐 겨울, 한겨울은 아니더라도, 예, 우리 보통 한 늦가을이나 초봄 같은 아주 싸늘한 날씨. 예. 자, 뭐 이 자켓의 용도는 그런 싸늘한 날씨를 차단하는 방풍 효과도 있고요. 예, 그리고 뭐 방수까지는 아니더라도 일반적으로 뭐 수증기 정도 차단시키는, 예, 발수, 예, 빗방울, 약간의 빗방울 정도는 튕겨내는, 예, 발수 효과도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. 뭐 방수, 비 때리는 날씨에 뭐 착용하고 입는 낙, 낙, 그 자켓은 아니고요. 일전에도 한번 추천을 드렸었는데, 어, 지금 뭐 딱 특정 사이트에서만 전 사이즈를 특정한 가격. 예. 자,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이름도 그냥 퍼펙트하게 났어요. 퍼펙트. 예, 이름도 그냥 퍼펙트, 퍼펙트, 퍼펙트로 났어요. 예, 퍼펙트로. 퍼펙트로 났고, 어, 옵션을 선택하면은 지금 다 품절이죠. 예, 옵션 선택하면 다 품절입니다. 다 품절인데, 어, 지금 그냥 구매할 수 있는 것도 있습니다. 보통 일반적으로 제가 이렇게 지금 검색을 해가지고 이렇게 하니까 뭐 제가 구매를 해보려면 현재 구매가 불가능한 상품도 이렇게 나오는데, 코드 번호 레드페이스 일팔일이로 치시면 돼요. 레드페이스 일팔일이로. 예, 레드페이스 일팔일이로. 자, 뭐 방풍 효과도 있고 보온 효과도 있고, 어, 봄 관련으로 나온 자켓인데, 어, 지금 정말 절정의 효능을 뭐 효과, 기능을 발휘할 수 있는 자켓이고요. 차 안에 이렇게 하나 구비해 두시면은 뭐 지금부터 뭐 여름, 겨울 오기 전까지, 예, 겨울에는 한겨울에는 못 입습니다. 한겨울에는, 예, 이제 뭐 방한 효과가 한겨울까지 가는 건 아니고요. 이제 봄, 여름, 가을 정도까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레드페이스 일팔일일오로 치시면은 뜨는 게 몇 개 없어요. 그냥 이제 뜨는 게 여기 이제 이만 육천 원짜리가 하나 뜨고 이만 팔천 원짜리가 이렇게 하나 뜨고, 예. 여기가 이제 코드 번호 친다 뭐 쇼핑에 이제 나오는 거 걸리는 건 아홉 개밖에 없어요. 아홉 개. 나머지는 이제 일팔일오로 해서 레드페이스 나오는 가방이라든지 뭐 이런 티셔츠 같이 걸리는데, 어, 티셔츠나 가방 가격보다 더 저렴합니다. 지금 뭐 이만 육천 원이고요. 자, 클릭을 하시면은, 어, 뭐 여기 사이즈, 예, 사이즈 여기 이제 보시면 뭐 십일 번 갑니다. 십일 번가 특정 사이트긴 하지만은 뭐 십일 번 오픈마켓이죠. 뭐 백 개, 백 사이즈, 뭐 백오 사이즈, 백십 사이즈, 구십오 사이즈 뭐 이렇게 뭐 수량 뭐 어느 정도 있으니까, 어, 똑같아요. 방금 전에 보여드린 똑같습니다. 지금 십일 번가 돌아서, 예, 이 소재는 뭐 제가 여러분들께 워낙 많이 뭐, 예, 콘트라텍스 윈드 프로, 예. 여기 이제 뭐 방수 방풍 다 나와 있는데, 어, 콘트라텍스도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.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발수 정도 보시면 돼요. 예, 발수. 그렇다고 이제 뭐 방수, 완전한 방수를 기대한다기보다는 발수, 예, 정도 보시면 되고요. 방풍 효과, 예, 퍼펙트한 기능이라 보시면 돼요. 예, 종류별로 다. 자, 요 사이즈 다 있고 이만 원대니까 뭐 필요하신 분들 뭐 한해 가지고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저렴하다 훅 해서 훅 해서 구매하실 필요가 없고요. 요즘 같은 날씨에 특히나 이제 밤에 주로 출조하신다, 밤에 주로 나가신다 하시는 분들 한해 가지고는, 어, 제격이니까, 어, 한낮에는 요즘 같은 날씨에 뭐 굳이 자켓을 안 입어도 돼요. 예, 이제 앞으로 제가 날씨를 볼 때 한낮에 같은 경우는 티셔츠 하나만 입어도 더울 경우가 있었기 때문에, 어, 주로 밤에 나간다. 예, 주로 밤에 나가신다. 아니면 이제 봄, 가을을 염두에 두고 뭐 구매를 하신다 하신 분들한테는 뭐 필요하실 것 같아요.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. 예, 저는 색상별로 이거 예전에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때 색상별로 다 구매했어요. 저는 예, 색상별로 저는 구매를 다 해가지고 가지고 있어요. 지금도 요 가격에 그대로, 예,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전 사이즈 판매하고 있으니까 뭐 필요하신 분들 안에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자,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어, 하루하루가 금방 갑니다. 예, 또 하루 화요일 되고요. 또 수요일 되고 목요일 되고 하루하루 금방 갑니다. 예, 지금 현재 시간이 다섯 시입니다. 오후 다섯 시. 오월 구일 오후 다섯 시 삼 분. 예, 여러분께 컨텐츠 올리기 한 시간 전인데, 어, 미리 일찍 제작하는 것보다는 요즘 좀 이렇게 재고가 있는지 없는지를 좀 미리 확인을 하고 좀 올리는 경우가 좀 많이 있어가지고, 예, 재고가 몇 개 없는 경우 나중에 올라가는 시간에 품절이 돼버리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지금 미리 확인하고 최대한 근접한 시간에 컨텐츠를 만들었습니다. 자, 좋은 하루 되시고 좋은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.